좋아서. 자, 일단 제가 가야 할 곳이 아마 여기쯤이야. 요쯤에 그 뭐냐, 그게 있어, 그거. 여기쯤에 그 뭐단가 그 아지매 누구지? 그 아지매 그 아지매 뭐였지? 그 우리한테 아주라의 별, 내가 저번에 우주라의 별이라고 했지만 아주라의 별을 나에게 주는 아줌마를 찾아가서 그 퀘스트 먼저 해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데이드라를 잡을 수 있으려나? 나 잠시만, 나 그 데이드라 못 잡을 것 같은데. 데이드라를 잡아야 하는데 데이드라를 내가 잡을 수 있을련지. 갑자기 급 의문이 된다. <laughs> 갑자기 급 의문이 되는데? 어? 그리고 빨리 그걸 얻어갖고 이제 몬스터 잡고 올리고. 잠시만, 야야야야야, 곰탱이 뭐야? 응, 꺼져? 곰탱아. 개새끼, 호재새끼, 망할 새끼, 뒤져라, 서러너. 잠시만. 뒤졌는데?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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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y Jesus. Holy Jesus. 안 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야, 이 곰탱이 새끼! <laughs> 살려줘요. 오! 소환! 와봐라, 씨. 내 정령이 너를 상대해 줄 것이다. 뭐야, 너가 체력 빵빵한 놈이니? 아, 맞네. 너가 체력이 없는 놈이구나. 호! 아이씨, 곰 두 마리를 어떻게 잡아, 이거. 소환! 야, 잠시만, 곰 한 마리 어디로 갔어? 일단 곰 한 마리가 도망갔는데? 아니야, 정령. 어! 이거 뭐야? 톡? 띡? <laughs> 뭐지? <laughs> 이씨, 뭐야 이게? 잠시만. 아니 이거 톡 쳤는데 내가 죽었어. 뭐지? 뭐지? <laughs> 아씨,
Sorry, could you describe the smell?
Like some horrible monster was turned inside out and then exploded. What did you do?
뭔 냄새긴요?
It was a minor miscalculation.
니 겨털 냄새지, 땀 냄새지,
I've already
Don't even think about
어?
corrected it for future experiments.
it. This is why people have a problem with your college, Nelacar.
이 아저씨가 바로 이 아저씨한테 뭐라고 하구만.
Dagor and I have an understanding. No. Gods no, not for years. I left Winterhold for some time and returned to stay here at the inn. Take a look.
얘가 뭐지? 얘 뭐지? 네, 안녕하세요. 얘 뭐지? 얘가 가긴 한데, 아씨, 다 비싸고. 네.
Until next time.
아, 소매치기 안 돼? 알았어, 안 할게.
Just say the word if you need a drink or something to eat.
아, 맞다. 여기 얘한테 말 걸면 되는구나. 안녕하세요.
If there's anything you need, just let me know.
최근 소문이 있습니까?
Have you heard about Aventus Aretino? He's a little boy.
자, 그러니까 다크 브라더 후드 첫 번째 그 임무를 받고,
Lives in Windhelm. They say he's... Have you seen the Shrine of Azura? They say the Dark Elves built it at People say there's someone in Riften that can change your face.
자, 아주라 성지 받고, 리프트 내 얼굴 바꿔주는 성형하는 새끼 있다고 하고 끝났네.
Make you look completely different.
자, 그러면 갑시다. 자, 저희의 목적지는 바로 여기 아주라의 성소. 우리는 아주라의 성소로 갑니다. 성소 가갖고 성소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을 먹으러 가야지. 와, 나 근데 그 곰탱이한테 한 방에 죽는 건 또, 아씨, 곰탱이 새끼들. 오늘도 곰을 피해 가야겠습니다. 내가 잡아 족칠 수 있는 애들은 잡아 족치겠는데 너무 힘들다. 아주라의 성소 같은 경우에는 그 데이드라가 문제긴 한데, <laughs> 데이드라가 문제인데, 일단 저쪽이 목적지야. 그렇다면은, 아이씨, 곰탱이야. 아, 잠시만요. 야야야야야야야. 너한테 한 대만 맞춰 내가 죽어. 그러지 마. 어이씨!
<laughs> 지금 나 큰일 났는데? 나 이 곰탱이한테 나 무한 치쿠요미 걸린 것 같은데? 나 무한 치쿠요미 걸린 것 같아. 저 곰탱이가 날 죽이네? 나 방금 무한 치쿠요미 당한 줄 알았네. 올라가. 오늘은 등산을 못하는구나. 여기선 등산이 안 돼. 아씨, 오늘도 뭐 하이 호로스가 그거 올라간 것처럼 나 등산해야 되는 거잖아. 아 싫어. <laughs> 아, 울고 싶다. 아, 여기는 그냥 가도 되는 길이구나. 이렇게 가는 길에 데이드라 만나면 참 문제가 많겠다. 일단 이쪽으로 가면은 사하살 유적지 갈 수 있는데 거기도 못 깰 것 같아. <laughs> 사하살 유적지도 못 깰 것 같아 나 지금. 아크메이지 옷 입어야 될 것 같은데 빨리. 아니면 내가 옷을 만들어 입어야 되는데. 좋아서 등산 기모띠 등산 금모띠 등산 기모바지. 아니 저기에 내 양념구이가 있네. 뽕! 안 죽어? 어, 안 죽어? 받아라! 뽕! 받아라! 받아라! 요! 뽕! 어. 받아라! 뽕! 완벽하다. 잠시만, 여기 밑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 잠시만, 나 저기 보지 말아야 될 거 본 것 같은데? 꺼져? 꺼져? 어. 무장색 강화! 어디로 올라가야 되지? 아, 여기 올라가려면 어떻게 올라가야 되지? Holy Jesus. 살려줘.
야, 너 여기 너무 급경사인데? 아, 여기 너무 급경사요. 급경사. 야, 방금 신들린 점프였다. 쪄서 이번에도 신 들리자. 이번에 신 들려라. 아차, 하차, 아파차. 아빠차 뽑았다. 난 올라간다. 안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죽으면 안돼. 아니야, 여기 돌아가면 왠지 길이 있을 것 같아. 아, 잠시만, 저기 늑대 보여. 내 정령 어디 갔냐? 저기 있네. 그래, 싸워! 늑대 잡자! 늑대 잡자! 쪄서 잡았다. 아, 늑대 잡으면 완벽하지. 됐어. 좋았어, 좋았어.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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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좋았어, 여기다. 드디어 도착했다. 여기가 포켓몬 리그장이야. 여기서 이제 마법 대결을 펼치면 되는 거야. 뭐 이런 개똥 같은 소리가 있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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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어뚜뚜뚜뚜뚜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Azura has seen your coming, traveler. It was not curiosity, fate that has led you here.
네네네네. 여기 뭐 하는 곳이에요?
This shrine was built by the Dunmer. As our land was scorched, she is a Daedra, a powerful being who watches from beyond.
오케이, 오케이.
You must go to a fortress. Inside. It is cryptic, I know, but Azura never wrong.
자, 이제 아주라의 별 찾으러 갑시다. 별창남.
I believe the fortress may refer to Ask they this elven enchanter.
일명 별창남. 별찬남? 창남? 자, 예언에 나온 엘프를 때려잡으러 갑시다. 자, 저희가 가야 할 곳은, 자, 검은 별. 뭐 여기 아니야? 여긴데? 아, 여기구나. 여기다. 윈터홀든 가갖고 여기 내가 말을 걸었던 그 아저씨한테 또 말 걸면 돼.
I wish I could play with fire like that.
Don't care how many call.
아슈어님 조용히 하세요. <laughs> 어디서 불장난을 하려고? 네 얼굴에다가 불빵 날리기 전에 조용히 해라.
We don't get many people like you visiting Winterhold.
조용히 해. 아, 너랑 안 놀아.
Usually it's elves.
뭐야, 안녕하세요.
My day, Dagor and I have a... You said to me.
별을 연구하는 엘프 마법사를 찾고 있습니다.
Was it the college? The Jarl?
바로 넌 거 다 알고 있어, 새끼야.
You're working with the Daedra? Right. Now tell me the one about the Argonian maid and the lusty baron. You're working with the Daedra? Right. Now tell me the one about the Argonian maid and a few points for my soul.
내가 너한테 286골드를 줘야 되겠냐?
What do you know about soul gems?
아.
They are Azura's star, a Daedric artifact that allows them.
야, 무수한 영혼을 담을 수 있는 데이드릭 유물이다.
Some of us wanted to find out how.
우리는 그 방법을 밝혀내고 싶었어요.
I was working under Malyn Vard, and then, if only we knew what he was really.
그 무렵 저는 어쩌고저쩌고 지랄거리는 이 개살구님. 본론을 말해라 이 새끼야.
Malyn wanted to... It drove him mad. Students started dying. Eventually, the college exiled him.
자, 1T 1, 2 날타 동굴.
He took a few loyal disciples to Illinol. Look, I don't care who asked you to find the star, but don't take it back to Azura.
아주라의 별 찾으러 갑시다.
The Daedra are evil. They're the reason Malyn went insane.
프롬포 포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뭐 바구니 없어?
Mm-hmm.
오, 오, 오케이 오케이.
Put that down.
그래.
I told you what you wanted to know. What else could you want?
네 얼굴 가리려고. 너가 나한테 훔쳐갔던 286골드는 내놔야 될 거 아니야.
You dare try.
아, 새끼가. 내놔, 이 새끼야. 어디서 내 거 훔쳐가려고, 이 새끼가. 그래, 이것도 내놓고, 이것도 다 내놓고, 어? 그 다음에 이것도 싹 가져가고. 됐네. 완벽하네. 됐다. Bye. 내가 아주라의 빠가진 별 가져올게. 저서 빠가진 별 가지러 갑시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빠가진 별 하나 가지러 갑시다. 오늘 빠가진 별. 자, 일단 수호작의 비석 가서 갑시다. 그쪽 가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오늘 빠가진 별을 구해서 마법 부가를 빠사빠사 한 다음에 온몸에다가 파괴 마법 감소율 덕지덕지 붙여놓고, 그 다음에 여기 그 뭐야, 요거 뭐 옷에다가 그거 뭐야 그 마나 회복률 증가시켜줘갖고 나는 빵야빵야하게 마법 쏘면서 놀 거야. 좋아서 가자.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그거 안 보여줬네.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잘 봐요. 지금 내 색깔 봐.
웬 흑인이 여기 있나 싶을 거야. 무장색 강화했거든. <laughs> 이것 봐, 개쩔지. 이런 하얀 살에서 흑인이 됐. 누구세요? 이런 거미 새끼가? 거미야, 그러는 거 아니다. 다시 입어. 죽어라 이 거미 새끼. 죽어라 이 거미야. 잘 가라 거미 새끼. 나한테 독 주고 나가 뒤져요. 아 진짜 뭔가 스카이림은 마법이 최강인 것 같아. 멀리서 빵야빵야 쏘면 애들이 다 뒤져 있어. 단 내가 쏘면 데미지가 약해서 안 죽지만. 그러니까 내 파괴 마법을 강화시킬 거다 임마. 그러니 넌 나의 가죽이 되어라. 얍. 자, 여기로 말할 것 같으면 어떤 산이냐 여긴. 여긴 뭔 산이냐? 여기는 남부 브리트신 길목. 아마 여기가 거긴가? 여기가 요거 산, 이 뚫어서 갈 수 있는 그 길인가? 모르겠네. 어쨌든 여기 이쪽 산쯤에 뭐 들어가는 입구가 있어. 저기 저 산 모양인지 저기 뒤에 있는 산 모양인지 기억이 안 난다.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안녕하세요. 자, 엘리날타 심처 발견했고요. 여기 들어가는 방법이, 아, 잠시만요. 어? 에? 에? 아니 왜 여기서부터 바로 싸우고 난리요? 야 이것들아. 여기서 갑자기 전쟁이요. 전쟁이야 후! 전쟁이야 후! 왜 갑자기 전쟁이 일어났대? 여기서 저장 한번 하고. 헛! 첫! 저서 집게개 잘한다. 우리 집게개 잘한다. 아니네. 저 새끼도 날 때리네. 이 새끼가?
아, 진흙게 뒤졌어. 아, 진흙게 처음에 뒤졌던 거구나. 오, 잠시만요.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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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씨, 미친놈들. 잠시만, 여기까지 날라와. 와, 이것들 미쳤네. 야, 이 돌에 미친놈들아. 아, 뭐, 여기다가, 그거까지 날려. 이 미친. 예. 가라! 파이어! 쏴, 이 새끼야! 겁나 안 쏘네. 일단 이 번개 채찍 등급을 낮춰야 되는데. 하려면은 파괴 마법 한 75였던가? 아닌데? 아, 이거는 소환 마법이지? 아이씨, 이거 50 언제 찍냐? 소환 마법. 아, 이거 참 문제가 많네. 좋았어. 번개 채찍 저장하고 가자. 둔둔 두루룬 둔둔 두루룬 둔둔 두루룬 둔둔 두루룬 따다 따다다다다라다다라. 다 잡았어? 완벽하군. <laughs> 역시 번개 채찍이야. 근데 애들 어디 갔냐? 얘들아, 니들 시체는 나한테 보여줘야지. 고마워. 10골드 받아갈게. 야, 너 또 내 골드. 야, 한 명 어디 갔냐 또. 아, 또 어디로 갔어? 왜 이렇게 째? 요건가? 아닌데? 요건가? 걔네? 모르겠네. 들어가자. 왜 후라형 생방송 중이라고 여기서 말하죠? 참 이상한 사람이네. 자, 여기 잡혀갖고 고문당하신 우리 멋진님, 나머진 다 내놔요.
오. 애들 없나? 애들 없냐? 애들 없지? 좋아, 좋아, 좋아. 애들이 없다면 아주 좋은 일이지. 아주 따끈한 곳이야 여기는. 훗! 좋아서. 호! 좋아서. 번개 책지! 아, 저장 한번 하고. 또 죽을 수 있으니까. 죽어라 이 새끼야. 죽어라 이 새끼야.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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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나 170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약하면 안 되지. 인간의 심장? 얘네들 뭐 인간 심장 갖고 뭐 연구하나?
I knew it.
야 이것들아! 야 이것들아! 야 이것들아! 야 이것들아! 야 이것들아! 데이드라 심장? 잠시만. 이게 뭐야? 데이드라 갑옷 하나 게이득 감사합니다. 또 어디냐? 야, 또 하나의 시체 어디 있어? 여기 있군. 너는 좀 딴 거 갖고 있구나. 해골 잘 가. 일단 이거 끄고. 에. 안녕하세요. 여기가 어디죠?
I knew it.
자가라 새끼야. 이런 개 노답 게임도 쉽게 쉽게 플레이할 수 있는 이 멋진 모드. 아, 기모띠. 아, 이거 진짜 잘못하다간 큰일 날 것 같네. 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야, 둘이서 놀고 있어. 둘이 놀고 있어. 야, 둘이 놀고 있어. 왜 갑자기 나한테 난리요? 왜 갑자기 나한테 지랄이요, 이 새끼야. 이 해골, 더러운 해골. 좋아서 여기로 가면 앞에 구독 나왔는데 지금 누를 거예요? 안 누를 거예요?